민트야, 야, 추우니까 이제 아빠 방에 와가지고 딱 자기 방인 양 진을 치고 있네. 어? 왜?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얼굴 가리는 거야? 어? 아빠 오늘 식구들하고 밥 먹고, 응? 집에 못 가고 가게에서, 응? 뭐 내복국에다가 소주 한 잔 먹고 있는데, 응? 민트, 내가 오늘 식구들하고 밥 먹으면서, 응? 너 먹을 거 갖다 줬잖아. 육회랑 삼겹살이랑 돼지갈비랑, 응? 갖다 줬는데 다 먹고 와서 아빠 이거, 응? 소주 한잔 먹고 있는데, 응? 왜 또 귀를 쫑긋해? 민트, 벌써 여기 와서 겨울이 하나, 둘, 셋, 세 번 났네? 그리고 저쪽에 있을 때 하나 겨울 나고 4년차네? 와, 오래 살았네, 민트. 우리 딸? 우리도 망년할까? 민트야, 망년해? 그럼 24일 날 이리 아빠가 추워가지고 머니를 많이 벌고 있어. 응? 24일 날, 응? 우리 가족 우리끼리만, 응? 엄마 불러 말어. 아, 부르지 마. 안 비는 거. 그 엄마 불러야지, 그지? 24일 날 연말 파티 할까? 고기 사가지고 소고기, 돼지고기, 떡갈비? 눈으로 말하는 거 지금? 응? 떡갈비 좋아해? 소고기 좋아해? 돼지갈비 좋아해? 머리고기 좋아해? 아, 다 좋아해? 사오기나 하라고? 그래. 그러면 24일 날, 아, 그날이 저기네. 주일. 아멘, 아멘이네, 아멘. 그러나, 파티 한번 해? 왜 일어나? 왜? 말이 많어? 살찐 것 봐, 이 새끼고. 아우, 새끼. 왜 그러면 되노?
알았어, 알았어. 24일 날 콜? 콜? 콜 사인? 오케이? 응.